누가 봐도 사인 법칙 쓰세요 라는 문제네요. 삼각형을 먼저 만들어 보면 삼각형 ABC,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한번 해보면 보통 수학에서는 마주보는 변은 똑같은 소문자를 씁니다. 그래서 이 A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 여기를 소문자 A라고 하고 여기랑 마주보는 변 여기를 소문자 B라고 하고 얘랑 마주보는 변 여기를 소문자 C라고 하면 이 삼각형에서 만들어지는 사인 법칙 어떻게 생겼나요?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마주보는 변 B는 사인 C분의 마주보는 변 C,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 대문자 R, ER 되겠죠? 그러면 지금 이 식과 이 식을 비교해 보면 물론 둘이 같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실제 이 A의 길이가 7, 여기 B의 길이가 5, 여기 C의 길이가 4가 아니더라도 비례식은 맞겠죠. 7대 5대 4. 여기가 70, 50, 40이어도 되고 2배, 2배 한 14, 18이어도 됩니다. 결국엔 어차피 삼각비는 닮은 삼각형에서는 똑같은 삼각비가 나올 거니까 실제 이 문제에서는 요 길이와 요 길이와 요 길이를 실제 의미는 7대 5대 4지만 7과 5와 4로 해도 무방하다 이거죠. 그래서 이 삼각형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겠습니다. 그러면 누가 봐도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 쓰면 좋겠네요, 이제. 그러면 여기 A를 기준으로 한다면 A랑 마주보는 변 7의 제곱은 양옆에 거 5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5, 4 그리고 코사인 A. 그러면 얘 얼마죠? 40이죠. 그럼 넘기면 40 코사인 A는 5의 제곱 25, 4의 제곱 16 더하면 41입니다. 7의 제곱 49 넘어오면 그럼 마이너스 8 되겠네요. 그래서 일단 코사인 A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5분의 1 나오겠네요. 코사인 A 값 나왔으니까 이제 마지막 물어보는 질문, 그럼 사인 A는 어떻게 되겠는가? 사인 제곱 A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일 거니까 어떻게 돼요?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하면 25분의 1, 그러면 25분의 24가 나오죠. 그러면 사인 A는 물론 이제 뿔마 붙긴 해야 되는데 어차피 각 A 뭐 예각일 수도 있고 둔각일 수도 있지만 물론 가장 긴 변이니까 둔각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180도는 안 넘어가겠죠. 그러니까 1사분면, 2사분면 각에 대해서 어차피 양수일 거여서 sin A는 루트 씌우면 5분의 루트 24, 6, 4, 24니까 2 루트 6 되겠죠. 그래서 저 모양으로 다시 만들면 5분의 2 루트 6이다. 그래서 P는 5고 Q는 2니까 P 더하기 Q는 7이다.